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월 십삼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 씨피아이가 둔화된 모습을 보이면서 장중 한때 강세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에프오엠씨 의사록이요, 딱 경기 침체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흔들렸고 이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하락 마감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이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요걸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 제일 먼저 삼월 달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월이 육 점 영 퍼센트였고요. 예상치가 오 점 일이었는데 이 모든 부분을 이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야, 이거 지금 시장의 예상보다 확실하게 빠르게 물가가 잡히고 있구나 라는 부분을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어, 이렇게 시장이 긍정적인 분위기에서 에프오엠씨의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는데 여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최근 은행 섹터의 불안의 경제적 영향을 고려하면 올해 말까지 완만한 침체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이 나왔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페드는 단 한 번도 연내에는 경기 침체가 없을 것이다 라고 내다봤어요. 그런데 이번 의사록을 통해서 처음으로 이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에 대한 발언을 진행을 했다 보니까 여기에 시장이 충격을 받은 것이죠. 또한 이 페드의 위원들은 추가 금리의 인상 가능성에 대한 발언을 지금 이 순간에도 꾸준하게 진행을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아, 일단은 이 오월달 에프오엠씨에서 이십오 비피 인상의 가능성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어제와 비교를 했을 때 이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이 오월달 금리 인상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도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장에 이 선반영도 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비피 인상하고 그렇게까지 여기서 이제 더한 변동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면은 큰 걱정 없이 시장을 바라볼 수 있다. 어, 지금 위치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기대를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경기 침체를 벗어나는데 대략 한 이 년 정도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럼 그에 맞춰서 유동성 때문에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이 주식들이 이전에 이제 한참 전성기 때 고점 있잖아요. 거기를 돌파하기는 조금 힘들 것이다. 요렇게 기대를 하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일단 오늘 미국 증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팔십삼 점 이육 달러로 플러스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약세에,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영향을 받는 한국은 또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제일 먼저 전기세, 예, 에너지 가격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제 한국 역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가에 맞춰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발전 부분의 섹터들 한번 이제 쭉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원자재 가격이 비싸지다 보니까 지금 공사비 자금 조달 부담에 뭐 수주를 쉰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러한 건설사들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당연히 일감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나 가구나 가전이나 다 예, 한동안 좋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렇게 쉬더라도 버틸 수 있는 건설사와 버티지 못하는 건설사가 또 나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건설사 역시 양극화는 굉장히 커질 것이다 라는 걸 감안을 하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못 버티면 결국에는 이제 파산까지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살아남는다면 그들의 점유율까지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건 어떻게 보면 몇몇 기업들에겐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 관련해가지고 어, 이제 자동차 배출가스를 오십육 퍼센트 삼십이 년까지 이제 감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전기차 관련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주목도가 올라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매출이 올라가는 만큼 성장하는 걸 기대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국이 reopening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다음 주에 중국 대출 우대금리가 또 한번 발표가 되거든요. 여기에서 인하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올라가는 모습은 보다 더 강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 지금 이제 저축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량이 증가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그만큼 시장에는 유동성이 증가를 할 것이고요. 이게 한국 시장에도 어느 정도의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은 뭐 예를 들어서 오엘이디, 어, 이런 쪽이나 반도체, 그리고 당연히 국내에서 제조업 공장을 많이 돌리게 된다면 해운 운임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제 원자재부터 시작을 해서 운임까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중국은 여기에 뭐 패션이나 등등까지 해가지고 쭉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 한국에서 마이데이터 관련해가지고 작년에 이제 시작을 하고 어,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영업비용은 적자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 규모의 경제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이 역시 바뀌게 될 거거든요. 이쪽 섹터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항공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해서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쪽에서 이 미국의 보잉이나 에어버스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들이 꽤 있습니다. 예, 매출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도 연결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이렇게 여객이 많이 증가를 하게 된다면 국내 내수, 이제 관광객 시장들도 살아나는 걸 기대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한번 시장 정리를 싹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장 시작 전에 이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놓고 있으니까 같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하나씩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그냥 들어오셔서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자랑 같은 홍보 하나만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께 멤버십 영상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이걸 제가 말씀을 드려야지 누가 말을 해주겠습니까? 자, 했을 때 최근에 이제 어떤 내역들이 있었는지 요것만 조금 말씀드리자면, 자, 일단 그냥 최근 이 세 가지 영상에서 좀 많이 오른 것들 위주로만 좀 말씀드리자면 삼월 이십이일, 이게 제일 오래됐죠. 여기에는 하이브랑 노바텍이라고 써있는데, 자, 어떤 내역인지 보면, 자, 보이십니까? 제일 첫 번째 삼월 이십이일 하이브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어떤 식으로 올라갔냐면, 자, 보이십니까? 여기에서 딱 말씀드려가지고 요렇게 이십일 퍼센트 급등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노바텍, 예, 노바텍 역시 이만 삼천백 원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아, 이게 급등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요, 지금 여기에는 어, 이제 좀 까먹고 안 썼는데 제우스 보이시죠? 요 제우스 종목도 어, 이제 아실 거예요. 전고점 뚫고 올라간 거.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넘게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삼아알미늄. 지금 여기선 칠만 육백 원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팔, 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외에도 막 오 퍼센트 올라간 거 있고, 막 사, 사에서 한 삼 퍼센트 막 이 정도만 올라갔다 끝난 종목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때도 이제 결과가 좋았고요. 자, 그리고 삼십일 일 날, 자, 여기 있는 이 미래반도체, 요것도 제가 여기서 자리 잡고 말씀드린 다음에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갔고, 그리고 이외에도 뭐 세종메디칼, 어, 요거 역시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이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말고도 이제 다른 종목들 역시 뭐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오에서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이었던 사월달 아직 꿈틀거리는 종목들이 있는데, 예, 오비고, 어, 완전 주춤주춤했을 때 만 이천사백오십 원이었는데요. 요거 말씀드리고 나서 거래일 기준으로 하루 만에 예, 급등 쭉 하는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케이비지, 케이비지 역시도 이 친구 역시 예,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이런 식으로 좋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그 이외에 이제 종목들 역시도 지금 이 순간 뭐 한 작으면 한 사에서 오 퍼센트, 물론 본전 부근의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높은 성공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는 주에 한 번씩 이 멤버십 영상 촬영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어, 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예, 구독 옆에 가입하기 있거든요. 어, 그거 다음에 여기 나오는 내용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알람이 안 울려서 어떻게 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이거 올라왔습니다. 확인하세요. 안내 드립니다. 들어오셔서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야, 일단 예, 제가 딱 말씀드렸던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위에서 움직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렇다라는 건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현재 위치에서 핵심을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현재 이렇게 이 두산이 좋을 수 있는 이유는 역시나 이 원전 쪽의 뉴스가 상당히 좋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을 놓고 보게 된다면 최근에 있었던 일본의 후쿠시마 이 원전 오염수 이 방출에 대한 이슈, 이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 관련해가지고 영국 쪽에서 새로 이제 주문을 넣는다라는 부분이랑, 독일에서 이 폐쇄를 한다란다고 한, 다시 독일에서 이 원전을 폐쇄하는데 시민들이 반대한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영국은 뭐 좋은 내용이 나오는 거니까 그건 굳이 여기서 더 이제 딥하게 들어갈 필요 없고, 독일이랑 이 일본 쪽을 한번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요. 일단 독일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까지 원전에 대해서 부정적일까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핵심은 그거 같습니다. 독일은 이전에도 친환경에 대한 이 키워드를 가장 먼저 자기들이 적용을 시키고 끌고 가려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의 리더가 되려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는데, 뭐 경제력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끌고 간다면 충분히 가능한 그러한 상황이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이 순간에도 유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예전과는 조금 다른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들려오고 있죠. 그게 무엇이냐? 일단 이 에너지의 가격이 너무 비싸지다 보니까 전기세가 부담되는 집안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몇몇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독일에서 일반 가정집에서요, 막 전기세가 한 달에 이백만 원도 넘게 나오고 이런 데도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더욱더 전기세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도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름이잖아요. 더워집니다. 에어컨을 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무조건 옵니다. 독일보다 위에 있는 영국도 이제는 에어컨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독일이 이를 가만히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전기세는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러면 저렴한 전기를 찾는 시민들의 목소리 때문에라도 원전은 폐쇄하는 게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랬을 때 독일 정부는 반발하는 이런 거를 누르기 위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우리는 안전한 전기가 필요하다. 자, 그랬을 때 뭐가 떠오른다? 에스엠알. 소형 원전은 후처리하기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전성적인 부분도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모습을 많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상용화가 안 됐기 때문에 확실한 데이터가 쌓인 건 아니에요. 그래도 시장에서 예상을 했을 때는 어, 이 에스엠알이 미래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걸 우리는 참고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 일본 역시도 후쿠시마 관련해가지고 방류를 하고 원전에 대해서 학을 뗐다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다시 원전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에스엠알이 그 부분에 대한 니즈를 해소시켜 줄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두산은 어, 에스엠알? 이 파운드리 관련해가지고 공장을 계속 투자하고 만들고 있네. 심지어 기술력도 있고 초기 고객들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어? 그러면 확실한 점유율 초기에 쫙 올라오는 이런 모습까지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내용은 무엇이다? 아, 두산 입장에선 괜찮다. 좋은 내용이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위치에서 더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수급이 어떤지 요걸 한번 놓고 보게 된다면 와우, 너무 좋습니다. 현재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에도 계속해서 외국인 기관 매수 넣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오늘 현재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선 기관이 일단 매수를 해주면서 가격 방어의 역할을 하고 있고, 외국인은 조금 팔면서 쉬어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만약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위에서 가격이 방어가 되는데 외국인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잖아요. 그럼 빠른 속도로 내일 한 번 더 올라가도 이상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만큼 현재 위치는 뭐 나쁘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하루 쉬어갈 수도 있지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다가 좋은 내용이 나온다면 내일 또 기대해도 되겠다라는 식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차트도 한번 놓고 보게 된다면은 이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린 부분 중에 하나가 단기적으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주의 깊게 보셔라. 왜냐하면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만약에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사백팔십일 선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보여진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뭐 깨지거나 그런 모습이 있나요? 아니에요. 그렇다는 건 단기성으로 놓고 보더라도 현재 위치에서 수익 중이라면 조금 더 기다림을 가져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홀딩하는 전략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만약에 사백팔십일 선을 뚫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이만 원 아래까지 한번 노려보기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이제 빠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제에 이어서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일단 이백사십일 선 저항의 역할을 많이 했던 만큼 만약에 이 아래쪽에서 지지의 역할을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을 한다면 굉장히 힘있는, 그러면서 우리 입장에선 어 여기 의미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가장 최고는 이 위에서 횡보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지지를 해준다면 어, 이게 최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빠지더라도 이십일 선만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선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 과거랑은 다르게요. 이 볼린저 하단 찍고 이십일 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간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상단을 찍고 이십일 선 이탈하면 하단까지 갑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여기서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이 볼린저 밴드도 넓히는 모습도 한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이탈해서는 안 되는 자리가 어디다? 이십일 선. 혹여나 이탈하더라도 바로 올라와 줘야 된다. 언제까지? 다음날까지. 자, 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서 전략을 짜시면, 어, 상당히 편안하게 매매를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는 뭐 훌륭하다. 뭐 여기서 건들 필요는 뭐 없을 것 같다. 물론 우리가 건들 수 있는 것도 아니겠지만요. 그만큼 굉장히 좋은 내용이 나왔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상으로는 외국인 기관 들어오고 있는데 일단 외국인 쪽에서 오늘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진다. 음, 일단 바뀌면 좋은 거고 안 되더라도 내일 다시 한번 빨간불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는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자, 근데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줘야지 가격 방어의 힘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거 꼭 생각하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단기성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더라도 조금 긴 호흡으로 볼래 라고 한다면 가장 최고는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횡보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조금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이십일 선 이탈하면 안 된다. 이십일 선 이탈하면 어디까지 빠진다? 여기 만 육천 원까지 빠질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자, 근데 이제 계속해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일 차로는 사백팔십일 선 생각하면 좋고, 그 다음은 이만 원까지 노려보면 딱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의 정리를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황사가 굉장히 심한데 이 미세먼지에 이 기관지 관리 잘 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